성경 봉독 드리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우리 다 함께 합독으로 드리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우리 다 함께 골로새서 1장 26절 27절 읽겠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영원 전부터 감추어져 있었던 복음의 비밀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 이 세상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복음의 비밀이 우리 안에 와 계신 그리스도, 지금 나와 함께 계신, 내 안에 계신 주님이시다, 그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밭은 인간의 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내 안에 그리스도, 그 구원자가 와 계시다는 복음의 비밀을 또렷하게 깨닫게 되면 자신의 전부를 주님께 드릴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믿음이 좀 어정쩡하다. 그 믿음이 좀 미지근하다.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 놀라운 구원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아직 잘 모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기 안에 계신 구원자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면 기뻐 어쩔 줄을 모르는 것은 물론이고 자신의 모든 것 전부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구원받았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삶에 있어 기쁨과 감사가 조금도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의 구원 다시 돌이켜 보셔야 합니다. 내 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구원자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아는 자들이 어떻게 감사도 없고 어떻게 기쁨도 없을 수 있냐는 겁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구원자로 오신 그리스도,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셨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100세가 다 된 아브라함에게 청년의 DNA를 주셔서 아들을 낳게 하셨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동안 매일같이 만나를 내려주셨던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런 분을 모시는 우리들에게 기쁨도 없다, 감사도 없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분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살아간다. 나를 통해서 그분의 능력이 조금도 나타나지 않는다. 그것은 여러분, 주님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요한복음 3장 1절에서부터 3절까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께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유대인의 아주 유명한 율법 선생님이었던 니고데모가 주님께 와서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에게서는 틀림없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분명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저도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지금 그렇게 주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께서 디모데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네가 정녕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나타내고 싶냐는 거예요. 그러면 너는 반드시 먼저 네 영혼이 거듭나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말로 번역된 거듭남, 이것은 영어로 두 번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원어 헬라어로는 위로부터 탄생하는 새로운 탄생을 뜻하는 겁니다. 거듭났다, 두 번 태어났다, 위로부터 다시 새롭게 태어났다. 이 모든 것은 하나된 여러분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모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거듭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는 두 번 태어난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자들이다라는 결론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 제대로 나타나지 않는 것일까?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아닌 우리가 이 땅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사람이 위로부터 오는 내가 지혜로 살아가는지 아니면 사탄이 주는 땅의 지혜로 살고 있는지 그것을 어떻게 구분하는가? 저번 주 본문 말씀이죠. 야고보서 3장 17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이론적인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오늘 본문이 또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부터 받은 그러한 삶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삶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나타남이 어떻게 성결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결이라는 것은, 성결한 삶이라는 것은 악한 태도나 자기 이익을 챙기려는 동기가 조금도 없이 뭔가 세상과 또 다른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보여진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눈에나 사람들에게. 이러한 삶이 성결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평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와 있든지 뭐가 나지 않고 언제나 하늘의 평화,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가져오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을 화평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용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관용은 주로 하나님, 그 왕의 성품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단어인데, 죄인에게 단호하게 징벌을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끊임없이 인내하시는 온유와 자비로 사람을 대하는 그러한 자들을 관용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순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 아주 순종이 잘 되어지는 주님의 성품을 가진 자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긍휼은 곤경에 처한 자들을 실제로 도와주는 자세를 뜻하는 거예요. 상대의 신앙의 모습이 너무 부족하고 연약해도, 그 사람의 상태가 형편이 없어도 항상 일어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고 늘 주님의 힘으로 이래나 말해나 그 능력으로 일으켜주는 사람들을 긍휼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믿음이 부족해서 말해나 이래나 늘 자주 실수를 하고 여러분 실패를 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겉으로는 들어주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상대의 모습에 긍휼이 아니고 정죄와 비판의 자세를 가지는 분들이 있어요. 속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가 그러니까 넘어지지. 그러니까 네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고생하지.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사람은 절대 긍휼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탄적인 땅의 평가, 땅의 지혜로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진심으로 그 사람의 넘어짐과 문제점, 상처와 아픔을 마음으로 진심으로 응원을 해주고 말해나 이리나 자신의 문제점인 것처럼 여러분 마음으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는 자세가 긍휼한 사람인 거예요. 이런 긍휼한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랑으로 실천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님의 아름다운 능력, 주님의 그 열매가 그들을 통하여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마음으로 상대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는데 어떻게 그 사람의 말로 통하여서 상대가 문제 해결을 받지 않겠냐는 거예요. 어떻게 그 사람을 통하여서 청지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도와주는 여러분 청지기의 삶을 주님께서 살게 해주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오는 지혜로 살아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사람을 가리는 편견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저런 스타일이 싫다. 나하고는 저 사람 안 맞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으로부터 나오는 하늘의 지혜로 살아가는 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거짓으로 포장하고 자랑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는 언제나 문제없이 믿음의 길을 잘 갔던 것처럼 자신의 믿음을 포장합니다. 자랑합니다. 거짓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신도 스스로 속게 되는 자들입니다. 자기의 강함, 자기의 잘하는 것을 자랑하는 것은 하늘의 지혜가 결코 아닙니다. 마가의 다락방 교회 박배용 목사님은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왜 훌륭하십니까? 그분은 자신의 약함만 자랑하시고 절대 자기의 강함은 숨기시는 분이세요. 이번에도 아프리카에 가셨는데 폭동으로 인해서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제대로 구하고 찾지 않고 자기만 살고자 했다는 약한 자신의 모습을 간증하시면서 교훈을 던져주시더라고요. 그분이 여러분 이기고 승리하시는 모습이 없어서 그러겠냐는 거예요. 이기는 것은 전부 주님의 은혜임을 알기 때문에 자신이 드러나실까 봐 그런 간증은 절대적으로 숨기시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과 주님의 강함만 자랑하실 때 진정한 하늘의 지혜가 날마다 나에게 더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약함과 주님의 강함만 자랑하시는 하늘의 지혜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본문 1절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우리가 위로부터 온 지혜만을 구하고 그 지혜로만 살아가야 하는데 참 잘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탄적인 땅의 지혜로부터 참 벗어나기가 힘듭니다.
이유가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 1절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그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하늘의 지혜를 거스리게 하는 우리 안에 있는 정욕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정욕의 배후는 우리의 원수 사탄 마귀라는 거예요. 창세기 3장 5절에서부터 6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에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나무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사탄은 타락의 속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타락의 길을 선택했던 영물입니다. 그래서 그를 타락한 천사라고 그렇게 우리는 부릅니다. 그가 왜 타락을 했습니까? 그의 꿈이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었거든요. 나는 하나님 없이도 자존할 수 있어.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존재야. 그래서 하나님을 벗어나는 타락의 길을 그는 선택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겠다, 주님 없이 살 수 있다는 생각은 전부 사탄이 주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와도 그렇게 꼬셔댄 것입니다. 타락의 전문가가 사탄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게 하는 것이 사탄의 전문이라는 거예요. 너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라는 거예요. 하와에게. 하나님처럼 살 수 있다는 것을 네가 세상에 보여봐. 네 인생 네 거잖아. 네가 최고가 되어봐. 그 최고가 될 수 있는 길이 바로 선악과 열매를 먹는 거야. 지금보다 더 네가 좋아질걸. 더 행복해질걸. 하나님 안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 밖에서도 네가 행복해질 수 있어. 그렇게 꼬셔댄 거예요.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이 너무 힘들다. 이것도 못하게 하고 저것도 못하게 하고 100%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 밖에서 주님 밖에서 살아가는 것이 더 즐거움이고 행복인 것처럼 나의 생각에 속삭여 됩니다. 받아들이면 사탄과 교감하게 되는 것이고 사탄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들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우리의 인생 만세전부터 그분 손바닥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인생 그분의 생명책 안에 전부 다 이미 기록된 인생들이라는 거예요.
하와가 사탄과 교감해서 그 생각을 아멘하고 눈을 열어 선악과를 보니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세상 것이 더 커 보이고 더 좋아 보이고 하나님 없이도 세상 가서 내가 지금까지 에덴 동산에서 다스리고 지배했던 그 지혜로 내가 세상을 다스리면 아, 나도 성공할 수 있겠다. 더 행복해질 것 같이 그런 생각이 쏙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하와는 선악과 열매를 먹고 남편에게 줍니다. 그들이 과연 더 행복해졌는가? 절대 아니죠. 선악과를 먹는 즉시 서로 탓합니다. 싸움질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잖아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여자는 남편의 구박에 못 이겨가지고 저 뱀이 저에게 그렇게 꼬셔갖고 제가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전부를 잃고 후회한 후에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는 것이 강명한 천사 사탄이, 여러분 사탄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먼저 여자에게 아픔을 주셨습니다. 아이를 임신하고 낳을 때 고통이 심해질 것이다. 아담, 너 때문에 네가 집안에 관리를 못했으니까, 이 에덴 동산을 네가 책임자인데 관리를 못했으니까, 네 때문에 저주를 땅이 받았으니까 너는 평생 엉겅퀴를 내는 땅을 일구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을 것을 네가 직접 키우고 농사지어서 겨우겨우 그렇게 먹고 살아라. 이런 아픔과 저주를 받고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거지처럼 여러분 쫓겨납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아 했던 어떻게 보면 그룹의 사장님과 회장님이셨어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돼서 쫓겨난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타락의 전문가의 속임수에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이 더러운 정욕, 하나님 없이도 내 힘으로 내가 지금까지 내가 배운 노하우, 그 지혜로 살 수 있다고 하는 속임수, 사탄의 생명이 주는 이 세상적인 욕심 때문에 우리가 하늘이 주는 지혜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적 욕심은 그냥 사라지지 않습니다. 100년 동안 자연에 산다, 돌을 닦는다 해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금식을 해도 우리 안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절대. 작정기도를 합니다. 새벽기도, 40일, 철야기도, 작정기도를 해도 이 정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럼 뭘 해야 사라지는 것일까?
오늘 본문 8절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더 가까이 날마다 나아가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더 깊이, 더 정확하게 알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문제 앞에서, 시험 앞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앞에서 나는 왜 이렇게 살 수밖에 없나? 내 인생 왜 이리도 힘든 것일까? 내 인생에 있어 의문투성이만 생겨버리는 거예요. 아무 일도 없이 세상이 주는 그 풍요함, 편안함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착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19장 4절에서부터 우리 6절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내게로 인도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을 이렇게 훈련을 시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새끼를 가장 가혹하게 훈련시키는 새가 독수리입니다. 독수리는 새끼가 태어나서 날개짓을 이렇게 꼬물딱 꼬물딱 거릴 때 높은 곳으로 새끼를 데리고 가서 무작정 떨어뜨립니다. 발부둥을 치고 떨어져 죽기 직전에 어미 독수리가 자기 날개를 업어서 둥지로 또 갖다 올려놓습니다. 이 훈련을 수없이 끊임없이 반복하고 반복합니다. 언제까지? 새끼가 날개짓을 하면서 바람을 타고 하늘로 높이 비상할 때까지 그렇게 훈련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미가 새끼를 떨어뜨린다고 새끼를 그냥 죽게 만듭니까? 절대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죽기 직전에 어미 독수리가 날개로 새끼를 업어서 자기 집으로 둥지로 또 갖다 놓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새끼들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새끼들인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 보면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할 때가 아주 많습니다. 어떤 때는 참 죽을 것 같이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 힘들 때마다 나를 당신의 날개로 업어서 믿음으로 살게 하고 일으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런 훈련이 우리에게도 여러분 끝나고 비상하는 날개를 내가 가지고 하늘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때 뒤를 돌아보면 나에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훈련을 통하여서 믿음이 부어졌을 때 이 모든 것이 뒤를 돌아볼 때 하나님의 사랑이었구나 알게 되는 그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눈이 뜨이면 오늘 출애굽기 19장이 말씀하는 것처럼 아, 이 모든 세계가 주님 안에 있구나. 나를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그렇게 훈련시키셨구나. 나를 통하여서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이렇게 살게 하셨구나. 훈련을 통해 말씀대로 사라지는 자신을 보게 될 때에 아버지의 엄청난 사랑과 감사를 그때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의 훈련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전부 주어지는 훈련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깊이를 누구보다 더 깊이 깨달았던 바울 사도에게도 이런 혹독한 훈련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다메섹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그 즉시 하나님께 쓰임받지 않았습니다. 아라비아에서 광야에서 3년, 그리고 다소에서 10년, 13년의 혹독한 훈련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을 13권이나 쓸 수 있었고 율법적인 자신을 해방시키는 그런 시간 그에게 주어졌던 것입니다. 율법에 막혀 살았던 자기의 엄청난 이 고통의 시간, 훈련의 시간, 이 13년이 없었다면 위대한 복음의 탄생이 우리에게도 주어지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7장 23절에서부터 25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13년 동안의 훈련이 없었다면 그는 사망의 법에서 절대 건짐받지 못했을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또한 우리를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는 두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는 두 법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 이 법이 살고 있다는 것을 13년의 훈련을 혹독하게 바울 사도가 받지 않았다면 우리도 몰랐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훈련을 통해 그는 로마서 8장의 놀라운 계시, 그 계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8장 생명의 성령의 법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놀라운 하늘의 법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아, 내가 드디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대로 완벽하게 하나님 법을 순종하며 살 수 있을까? 그것을 어느 날 놀랍게 깨달았다는 것. 그것이 로마서 8장이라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8장 3절 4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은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바울 사도는 순종이 되지 않는 자신의 육신의 생명을 향해서 외쳤다는 거예요. 사탄아 물러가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 전부 순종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가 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러므로 순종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 모든 법을 다 이루시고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진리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오신 그 법이 나를 이 순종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것이다. 바울의 이런 깨달음, 그 어떠함을 우리도 반드시 경험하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정욕, 사람의 욕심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더 깊이 날마다 정확하게 깨달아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사랑은 독수리가 새끼를 훈련시키듯이 믿음의 가혹한 훈련 뒤에 주어지는 너무나 귀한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훈련의 길을 마다하지 않는 그 훈련의 길을 기뻐 받으시고 힘들더라도 그 훈련의 길을 기꺼이 받겠습니다. 날마다 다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